몇 개 된다 그랬어.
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약간 현상.
알았어.
문이 닫힙니다.
어, 알아, 알았어. 못 가는데.
일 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자기 내가 지금 자기 카드를 하나 잃어버렸어.
뭐? 신한?
롯데 올마이 쇼핑 카드라고 쿠팡 금융 카드. 그게 지금 실물은 없이 그걸로 쿠팡을 못 하는데 잃어버렸다기보단 어디 놓고 못 찾고 있어 지금. 우리 아니야?
문이 닫힙니다.
말 바뀌지 말고 가만히 있어.
삼 층입니다.
시안아 다 왔는데?
내려갑니다. 지하 일 층, 일 층 문이 닫힙니다.
뭘 고민할 게 얼마나 있을까? 아무개나 사라. 내가 다 카드를 내가 다 지불해줄게.
내가 니도 니도 한 개 받아.
이 층에 내리는 거 아니야?
아, 일 층. 아니 이 층 오빠.
죄송합니다.
문이 닫힙니다.
아, 일 층은 아기가 있구나.
이 층은 누가 눌렀어?
몰라.
근데 왜 서?
몰라.
누가 눌렀으니까
밖에서 누가
옷 사면 옷 안 입을 거예요.
옷 사면 옷 안 입을래? 그럼 아빠가 엄마 것만 사지 뭐.
일 층입니다.
할아버지가 옷 사주신다는데.
시 옷 안 사.
어이구 우리 시우 멋쟁이다. 절약하고.
문이 닫힙니다. 지하 일 층입니다.